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제 이십일 장부터 우리가 이제 전기를 공부해 볼 텐데요. 어, 전체적으로 전기와 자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데, 그 특히 그 중에서도 우리가 이제 역시 우리가 그 이전까지, 지금 이전까지 공부했던 것처럼 힘과, 아, 힘과 물체의 운동. 그래서 물체라고 하는 건 전기를 띈 물체가 되겠죠. 그런, 그런 걸 우리는 이제 앞으로 이제 전하를 띈 물체 또는 전하라고 이제 부를 텐데, 에, 전하가 어떤 전기력을 받아서, 어, 힘을 받아서 어떤 운동을 하게 되는지 운동학적인 측면과 또는, 어, 어떤 이제 전기적인 물체, 또 전하, 뭐 이런 것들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 뭐 전기적 에너지라든지, 에, 더 나아가서 자기적 에너지 이런 것까지 이제 공부를 하게 될 거고, 마찬가지로 자기에서도 자기장, 자기력 이런 건 좀 전기장, 전기, 자기장처럼 공부를 해, 에, 하게 되는데, 어, 전기와 자기는 비슷한 게 있으면서도 또 다릅니다. 그렇죠? 예, 이런 것들이 어떻게 다른지 예, 특성을 좀 살펴보는 것하고, 에너지하고 이 에너지가 구현되는 어떤 회로적인 측면, 그래서 전기에서는 전기회로, 자기에서는 살, 자기 회로 부분이 있긴 있는데 자세하게는 다루진 않고 어, 뭐 유도기 정도 이렇게 다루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전기와 자기의 어, 상호적인 변환, 에너지 변환이라든지 이런 에, 에, 변환에 대해서는 좀 한번 얘기를 좀 해보게 될 거예요. 뭐 패러데이 법칙이라든지 또는 맥스웰의 법칙이라든지 이런 것들 얘기하고, 그 다음에 뒤에 가서 이제 눈에 보이진 않지만 전기장, 자기장의 어떤 파동들을 공부하는 형태로 해서 쭉 전자파까지 이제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이 그 첫걸음이 바로 이십일 장에 있는 쿨롱의 법칙입니다. 네. 자, 이십일 장은 음, 쿨롱의 법칙인데, 맨 처음 나오는 내용도 이제 쿨롱의 법칙이 돼요. 이, 이, 이거 읽을 때는 뭐 영어식 발음으로 해서 쿨롬이라고 읽어도 되고, 어, 원어식 발음으로 해서 쿨롱이라고 읽어도 됩니다. 이제 프랑스어로 이제 되어 있겠죠. 예, 맨 처음 나오는 게 이제 전하에 대해서 나와요. 전하라고 하는 건 전기를 띈 물체의 그 물체 자체를 의미할 수도 있고, 또는 그 띈 전기의 크기, 이런 것은 전하량이라고 해서 어, 부르기도 합니다. 전하 또는 전하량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데, 에, 전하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걸 이제 발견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어, 글라스와 글라스, 유리막대와 유리막대가 있는데 둘 다 그림에는 플러스라고, 어, 그림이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그래서 우리가, 에, 플러스라고 표시된 전하는 우리가 양전하 또는 플러스 전하, 어, 또는 포지티브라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되고, 어, 그런데 두 개의 동일한, 음, 물질이 또 동일하게 양전하를 가지고 있어요. 에, 양전하를 가지고 있다는 건 에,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동일한 수로 들어있으면 중성이 되는 거예요. 중성. 그런데 에, 수많은 중성에 더해서 플러스가 한 개 더 들어있다면 전체는 양전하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전체 플러스 마이너스를 제외하고 남은 전하를 우리가 알짜 전하라고 합니다. 알짜 전하 또는 과잉 전하라고 해요. 그래서 어, 불균, 불균형이 이루어져 있을 때, 플러스가 더 많거나 마이너스가 더 많을 때 그걸 우리는 과잉 전하라고 하고 또는 알짜 전하라고도 얘기를 하게 됩니다. 여기 보면 대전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에, 중성이었던 물체가 플러스 전기를 알짜로 띄거나 또는 마이너스 전하를 알짜로 띄는 경우에는 우리가 전기를 띈다. 에, 그래서 대전되었다 또는 대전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게 됩니다. 대전되면 당연히 과잉전하가 존재하겠죠. 과잉전하는 플러스이거나 또는 마이너스이거나 이렇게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A번 그림과 B번 그림을 보면 B번 그림은 양전하를 띈 유리막대에 음전하를 띈 플라스, 플라스틱 막대를 가까이 가져가 봤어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얘네들을 두 개가 서로 당기는 힘을, 서로 끌어당기는 힘을 가하고 있죠. A번 그림은 서로 같은 종류의 전하일 때는 서로 밀어내는 힘을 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서로 당기는지 밀어내는지 확인해 봄으로써 어, 서로 같은 전하를 가지고 있는지 다른 전하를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겠죠. 물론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인 경우에도 서로 밀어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전기력은 밀어내는 경우도 있고 당기는 경우도 있다. 이런 것들을 표기해 주는 거고, 양전하, 음전하라고 하는 것이 있다는 걸 이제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